부모님의 품을 떠나 이제 새로운 가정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 감사의 마음과 더불어 앞으로 잘 살겠다는 의미를 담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사랑하는 부모님께 인사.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실 건데요. 눈물 방지용 인사로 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같이 일어나 주시고 우리 네 분 함께 앉겠습니다. 같이 어깨 동무를 하고 야야 야야야야. 그리고 한 손씩 모아주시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신랑 신부 잘 살라는 의미에서 하객분들께서는 다 같이 화이팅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랑 측 부모님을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사랑하는 부모님께 인사.
자, 이번에도 똑같이 눈물 방지용 인사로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는 같이 일어나 주시고 네 분 함께 앉겠습니다.
야야 야야야야.
자, 이제 한 손씩 모아주시고요. 하객분들 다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사랑스러운 순간이죠? 신랑 신부는 중앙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신랑 신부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행진의 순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그 전에 잠깐 여러분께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우리 신랑님 평소에 차분하고 점잖은 분이죠. 그런데 의외로 쑥스러움이 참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 신랑의 우렁찬 만세 삼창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우리 신랑님 준비되셨나요?
네! 우리 신랑님, 제가 알기로는 목청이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신랑, 만세삼창 준비됐나요?
네!
네, 좋습니다. 신랑, 만세삼창 준비! 시작!
유진아, 사랑한다! 만세! 만세! 만세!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분위기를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의 앞날을 위해 모두 함께 만세 삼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우리 신랑 신부의 앞날을 위하여! 라고 외치면 여러분들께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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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모두 준비되셨나요? 네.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요. 모두 준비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앞날을 위하여.
만세! 감사합니다. 이제 두 사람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며 마지막으로 가장 큰 박수와 뜨거운 함성으로 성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와, 이쁘다, 공주님!
이상으로 신랑 권한영과 신부 이유리 양의 결혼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님과 신부님 지인분께서는 바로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잠시 기다려주시길.